안녕하세요. 유튜브 채널 라이징 유튜브 스타입니다. 이번엔 워너원 센터 강다니엘이 화장품 이니스프리 이벤트에 참여했다는 소식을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유월 이십육일 이니스프리 페이스북 페이지에 드디어 떴다. 정말 진짜 대박 리얼 헐 완전 초특급 이벤트라는 글과 함께 보이그룹 워너원으로 데뷔하는 강다니엘을 포함한 멤버들의 동영상이 공개됐네요. 영상 속 멤버들 이름을 순서대로 댓글에 달면 추첨을 통해 총 다섯 명에게 프로듀스 백일 시즌 투 피날레 콘서트 티켓을 증정하는 이벤트 광고네요. 그렇군요. 프로듀스 백일 시즌 투 피날레 콘서트 티켓 증정 이벤트를 하는군요. 어서 빨리 이벤트 참여해야겠네요. 지금까지 유튜브 채널 라이징 유튜브 스타였습니다. 우리 그럼 다음에 또 봐요. 안녕.